자, 이번에는요, 청소년 육성 정책의 범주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청소년에 관한 모든 정책을 상정하여서 정부 또는 공공기관의 청소년에 대한 그러한 자세들을 논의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교육법이나 또는 학교 교육과 그렇게 이렇게 관련된 법령들은 무엇을, 예, 학교 교육 정책을 예, 이제 만들게 되겠지요. 그리고 근로관계 법령은요, 청소년 노동 정책 또는 청소년 기본법 등의 어, 그런 조문들에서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청소년 육성 관계 법령에서는 어, 그대로 청소년 육성에 관한 여러 가지 정책들을 어, 논의하고, 그리고 이 사회복지 관련 법령들은 어, 역시 아동 또는 청소년들에 대한 복지 관련 정책에 대해서 어, 이런 그 범주를 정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론적인 체계나 또는 정책적 범주를 중요하게 고려하고 있지는 않다. 아, 일부이다. 이렇게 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청소년에 관한 다양한 정책들을 모두 다룬다는 것도 사실상은 어때요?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곧 청소년 육성 정책을 논의할 때에는 어, 청소년 육성 정책이 다른 청소년 관련 정책들과 어떠한 측면에서 또 연관이 있고 어떠한 측면에서 서로 다른 것인지 그런 것들도 밝혀져야 할 것이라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청소년 육성 정책의 범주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